Hello guys, this is 영지. My name A K A Lil Piggy. Lil Piggy means 뚱땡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십삼 킬로그램가량을 감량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한 달 동안 다시 나트륨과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육 킬로그램가량이 다시 쪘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다시 할 거예요. 근데 다이어트 다시 시작하기 전에 만칼로리 챌린지를 할 겁니다. 만칼로리 챌린지가 뭐냐면 이것저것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음식들을 칼로리가 많이 될 때까지 먹는 거. Let's get started. 디제이 달.
잠깐만.
디제이 달. King. Like this.
When it's time to fuck my shade, Dior, my pants, velour.
I Like this.
I take what's mine and take some more. It rains.
This is 경기바다. 여기 있는 모든 해양식물, 양식물, 양식, 한식, 중식 제가 다 먹어버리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
근데 연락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로 주면 안 됐네.
네. 자, 우리 바다에 왔으면 뭐를 먹으면 좋으냐, 이 girl. Let's go. S I S T T T A R, Sister Green is my breaking my heart, oh no. 안녕하세요. 뭘 먹을, 뭐가 맛있나요? 칼로리 높은 걸로.
요새 칼로리 높은 게 뭐가 있나?
새우?
새우튀김도 되고 돈가스도 되고 다 돼요.
아, 그럼 오만 원어치 낙지볶음 하나 주시고요, 사장님. 그리고 그 칼국수.
아니 양이 너무 많, 많을 것 같아가지고.
낙지볶음 먹고 칼국수 못 먹어? 이거 못 먹으면 우리 챌린지 못하지. 그러면은 낙지볶음이랑 갱고 갱고. It's 갱고 갱고. It's 갱고 갱고. It's 갱고 갱고 류료 갱고. 류료 류료 갱고 류료 갱고 갱고. 류료 갱고 많이 와 류료 갱고. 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바로 먹어도 돼요? 아, 드셔도 돼요.
한 입 먹여드려 보겠습니다.
연해서 그냥 막 넘어가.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바로 그냥 기도로 넘어가려는 거 제가 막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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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선전이나 많이 해요. 먹다.
많이 해.
<laughs> 선전, 선전 많이 해요. 간판 이름이 어디예요?
또리네 수산.
또리!
어, 똘똘이 할 때 또리.
사장님, 볶음밥 지금 가능해요? 볶음밥 여기 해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또 맛있게. 사장님, 저희 새우튀김도 주세요. 아우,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어우, 이거 실해서 어떡해. 어머, 잘 먹겠습니다. 으짜스까 이거를 찢어버려. 어쩜 좋을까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수정 도를 서울성 따라 쭉 가야 되는데 이게
이게 이거였지, 간장. 간장 맛 나네.
있는 상태래. 외박이 힘들었대. 그랬더니 남녀 소위 남녀 수의 미래 교수는 개별적인 교수는 끼리 하는 있고 교육 훈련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봐준다. 공연이 영향 안 되냐? 단체 대화나 사전 있는
이야,
아, 이 언니 이 리액션이 너무 좋네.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일단 이 정도 가져가시고 이거 내 거.
충분히 충분히.
옛날에 적당했더니
어때 어때?
그래?
근데 볶음밥이 남았네?
힘드십니까?
이야, 이게 이야. 솔직히 볶음밥은 그냥 볶음밥. 아, 배부른데? 어? 아니? 아니? 누가 배불러? 누가 배불러?
감사합니다.
아니? 누가 배불러?
이쁘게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요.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어, 배불러.
이건 탤런트들이 왔어?
뽑아? 네, 탤런트예요, 탤런트. 먹방 탤런트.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 뜨거운 물.
아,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밥 먹고 소화시켜. Damn shit.
칼로리를 포기할 수 없어.
아니, 먹어야지, 먹어야지. 치맥 세트 하나랑요, 떡볶이랑요, 고치돈이랑요, 애플 주스 먹겠습니다.
저기 맥주 골라주시겠어요?
아, 이 블루문이랑 이 끝에 있는 거 이거 두 개 주세요.
오만 원 이상이라 서명.
아, 네. 우와. 우와. 이거 너무 신기해, 근데. 뭐야, 호. 아, 배불러. 어, 배불러 아니? 안 배불러. We're gonna eat. I'm a little bit 도전의 사나이. 그래서 이 블루문이라는 Belgian what?
Belgian. 야, 이거 백칠십오 칼로리.
자, 우리 이제부터 즐거운 식사 시작해 봅시다. Let's dig in.
이거 떡볶이랑 먹어야지.
음, Let's.
음! 맛있어. 음!
지금 다섯 시경입니다. 그, 배가 부르고요. 일단 맛있어요. 음. 진짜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좀 남겼고요. 떡볶이 이만큼 남겼고, 이 감자튀김이랑 치킨도 이만큼 남겨서 딱 먹은 개수로만 인터넷에 나와 있는 기... 방울토마토. 음. 제 배가 지금 너무 올배예요. 안녕하세요. 유산균 있다. 액체만 나왔어요. 아, 뭐해? 날자세야. 오오오. <laughs> 경기바다의 전곡항 수산물센터입니다. 저희는 <laughs> 만 칼로리 지금 지금 가까스로 절반을 왔기 때문에 <laughs> 나머지 절반을 채워야 됩니다. 수산물센터에서. 들어갑시다. 꽃게. 갑각류 먹고. 어, 바로 바로 있어버려 언니. 뭐가 잘 나가요? 인기가 오야, 야, 요. 저는 회를 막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갑각류, 갑각류 쪽. 오! 움직여, 움직여. 마지막 몸부림이야. 마지막 탭댄스. 뭐야, 요트를 저희가 싹 한번 빌렸거든요. 만수르 가문 사촌 동생이랑 제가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어서 맨날 인스타 디엠 하는데. 야, 일단은 사람이 진짜 없어요. 보시면 이게 뭐죠, 여러분들? 뭐죠? 그린 카펫이. 윤정, 윤정! 꽃게 먹을 거야, 꽃게. 꽃게가 칼로리가
백팔십팔 칼로리.
이가 나를 쳐다보는디.
아, 이렇게 가릅니다.
어디?
네, 잠시만.
<laughs> 야, 어떻게 먹는 게 최고다. 저희는 게를 먹고 라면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채워야죠. 진짜 배불러서 죽을 것 같긴 한데 채워보겠습니다. Let's go. 꽃게가 다 털어버렸어. 지금 시간 맞다. 시간 여덟 시. 아직 한 시에 시작했으니까 내일 한 시에 챌린지가 끝나는 거거든요. 그때까지 어떻게든 좀 만 칼로리를 좀 열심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안 먹을 수 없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아, 이거 같이 먹는 거야, 이렇게?
음. 지금 시각 오전 네 시 사십일 분. 자다 일어나서 다이제가 효자인 게 천, 천백, 천이백 정도 됨. 이거 다 먹으면. 한밤중에 안성탕면 바로 끓였고요. 자, 이제 먹겠습니다. 안성탕면 오백이십오 칼로리거든요. 음.
응, 응.
저 지금 라면을 다 먹었고요.
다이제 천백사십사, 안성탕면 오백이십오 칼로리. 그 다음에 저거 써야 되네요. 썬키스트 그레이프.
네, 백칠십. I chew on my baby. 음. 지금 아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육 분입니다. 오전 한 시까지 마무리해야 돼. 지금 두 시간이 남은 상태에서 저희는 막판 스퍼트를 달리고 있어요. 여기 제부도 카페 왔는데 제부리카노? 제부, 제부리카노. 맛있어. 나 커피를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달달해? 맛있는데?
응. 조각조각 내고 있죠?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아이스티, 스콘 두 개, 딸기찜 세 개. 경치 좋음. 반말 아님. 음슴체임. 마지막으로 숯불갈비를 먹겠어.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는 우리도 잘 모름. 우리 오늘 숯불갈비 먹으러 왔었어. Hello. Hello. Let me shake that booty. I just got that 오천만 원짜리 booty deal. 순두부는 혹시 되나요? 네. 그럼 사장님 삼겹살 이 인분이랑요. 순두부랑 된장찌개 주세요. 어... 된장찌개를 빼고 사장님 냉면을 넣어주세요.
네. 공깃밥 두 개 주세요, 사장님.
음. 그 맛집 레이더가 있나 본데요? 너무 맛있는데?
와, 죽을 뻔. 십오 분. 지금 숯불갈비를 먹고 나와버렸거든요. 근데 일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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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실은 제가 만칼로리 도전할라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만칼로리라는 게 여러분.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이 분. 진짜 배에, 위장에 음식이 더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한 시간이 남았지만 여러분들 어느 정도의 적당한 인간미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저를 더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제 작은 염원입니다. 그리고 뭐야, 경기바다 많이 와주시고, 여기가 저, 여기가 경관이 진짜 좋은데 음, 광고하지 말라고. 여기가 경관이 진짜 좋은데, 응, 그지? 음. Hey, yeah.